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지금 야간장이 보합이다. 그리고 이거 가만히 보시면 옵션 지금 야간물인데 콜 377가 풋 380이 거의 비슷한 가격이고, 그리고 콜 380과 풋 377.5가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그러니까 대칭적으로 거의 비슷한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 말은 조금 시간을 그때그때 보지 말고 하루나 이틀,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보면 결국은 하락을 해도 가격을 맞췄기 때문에 내려오는 거는 크게 내려가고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것 없이 그냥 보합에서 유지가 되는, 결국 이 양방에 옵션 가격의 피를 빼는 이런 작업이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수익 남은 적당히 챙기면서 장을 좀 여유롭게 봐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먼저 이거를 좀 보시면, 이게 지금 6월 19일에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7월물 옵션 가격이 나왔는데 콜 400과 풋 365의 동일가가 나왔는데 중간값이 382였어요. 382. 그래서 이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이때 지금 이거 보시면 여기 370, 풋 370액이 만계약이 넘어가고 그 위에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콜 쪽은 콜 385가 17,000계약이었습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볼 때 이때 6월 19일 날 풋 380까지만 1000계약이 넘어가고 위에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가 382 기준으로 위로 콜 외가 쪽 미결제가 증가되니까 매도, 그리고 풋 370m로 만계약이 넘었는데 지금 현재 가만히 이렇게 좀 보시면, 조금 키우겠습니다. 여기 가만히 보시면 풋 쪽에 풋 375까지 만계약이 넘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가만히 보시면 콜 385부터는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385와 375 사이에서 계속해서 움직임이 큰데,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이 뭐냐면 이 7월물 이렇게 보시면 요 자리 중심값 7월물의 가장 중심값 382.5인데 이 382.5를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는 경우, 이 경우를 한번 생각하고 장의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선물 382.5, 선물 380, 그럼 중간가 381.25 아닙니까? 거기에 당을 딱 줄을 3개 꺼놓고 382.5 넘어가면 일단 매수를 끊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382.5가 저항이 된다면 370을 한번 찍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이 점을. 그러니까 파생을 하시거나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단타가 아닌 이상 올해 시장이 좋다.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건 전문가의 예상이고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는 거는 나거든요. 내 주식 계좌를 가지고 있는 분, 내 파생 계좌를 가지고 있는 분. 그러면 전체적인 이 시장의 흐름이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침착하게 내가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물 382가 이게 저항이 되면 안 돼. 일단 뚫고 넘어가야 돼. 382가. 오늘 딱 시가가 381.45였지 않습니까? 그럼 오늘 382.5를 못 넘겼어요. 그래서 380을 깨고 내려왔다가 올렸거든요. 그래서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오늘 표를 보면 딱 이렇습니다. 370, 풋은 377까지만 딱 매매됐어. 그런데 콜은 372까지 매매된 거예요. 그러니까 377.5를 깨면 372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유든 간에 지금. 그리고 누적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이 380짜리에 만약 깨고 내려가면 딱 372짜리에 이 지금 콜 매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380을 깨고 내려갔을 때 콜 372의 이 매도 금액이 증가된다면 이 372까지 한번 밀 수 있겠구나. 또 예측 가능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내가 조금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콜과 풋의 매도 금액을 비슷하게 맞춰놨어. 그리고 차트를 딱 보면 대략적으로 요 자리입니다. 372까지 그리고 387까지. 그러니까 387 이상은 절대 안 간다는 거죠. 그리고 370은 안 깨겠죠, 당연히. 그러면 대략적으로 요 372예요, 요 자리가. 아니면 요 375구나.
그래서 삼성전자를 지금 보시면 쭉 쌓였다가 확 팔아봤어요. 이렇게 장난질이 심하다는 거죠. 장난이. 그러면 선물 382.5를 뚫고 못 가면, 쉽게 얘기해서 300 대략적으로 372까지, 375에서 385 사이에 겁나게 위아래 흔들어 대겠다는 거죠. 지금 장난질 치는 게 눈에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걱정하는 게 이거예요. 만일에 상방으로 딱 돌았으면 선물 382.5를 뚫고 올라가겠지. 그리고 요 위에서 놀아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보시면 딱 갭으로 바로 떨자 가지고 선물 380 살짝 깼다가 382.5를 못 넘겼어요. 그러면 내일 월요일, 화요일 상방은 오늘 저는 강보합으로 봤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보면 약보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382.5를 내일 못 넘기면 이거 잘못하면 380에서 여기 보시면 380에서 375, 372.5까지 이 사이에서 또 한동안 놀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수량도 보면 선물 수량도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놀이터가 된다는 거죠, 지금. 그 점이 제일 걱정스러운 겁니다. 지금. 뭐 다른 거, 뭐 특별하게, 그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막 위아래 흔들어 대는데, 이렇게 흔들어 대면 답이 없다는 거죠. 뭐 제대로 버텨낼 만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7월물인데 이거 보시면 딱 375, 미결제 딱 385, 콜 쪽에 미결제가 엄청나게 쌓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풋 쪽도 지금 풋 375 밑으로 이렇게 쌓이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385를 살짝 깼지 않습니까? 382.5를 뚫고 못 가면 한번 쑥 내렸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 여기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서 양방 콜, 풋, 핏 다 빼고, 개인들 틀어내는 그런 장이 형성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자 포지션이나 뭐 다른 걸 보면 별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입으로 오늘 맞춰놨다는 거죠. 누적에서 금액 딱 보면 이렇게 맞춰놨어요. 그리고 표도 보면 예, 전혀 뭐 콜 매도 풋 377.5부터 매도 대신에 오늘 풋 380에 이 매수 찍힌 거 보십시오. 이거 그 욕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점이 찝찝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약 내일 만기일이다. 그러면 선물 377.5에서 380 사이에서 딱 맞추면 최고의 예, 수익률 대박 포지션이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이때까지 며칠 동안 위에서 놓았기 때문에 만약에 선물 380과 377.5 이 사이에서 놓으면 콜 매도 때리는 거, 예, 피 쭉쭉쭉쭉 빠집니다. 그렇다고 풋 올라가느냐? 아니에요. 지금 딱 폼이 그 폼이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딱 하면 예, 행사가 380에 다 빠집니다. 외가 쪽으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선물은 뭐 줄 꺼놓고 377.5, 380, 382.5 줄 딱 꺼놓고 380과 382.5의 중간값 381.25, 그리고 380과 377.5의 중간값 378.75 줄줄 꺼놓고 그 사이에서 움직이면 왔을 때 매수 매도 딱딱 때려보면 예, 대박인 겁니다. 거의 예, 요 안에서 움직일 것 같으니까. 그런데 단 하나 이제 뭐냐면서 하이닉스 팔았는데 삼성전자가 팔았다. 그러면 그냥 그날 장대 음봉 쭉 나는 겁니다. 그러한 점도 있다. 만약에 그러면 어떻습니까? 야, 이거 372.5까지 가겠구나. 여기까지 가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한 점도 외국인들은 열어놓고 있다는 거죠. 오늘 SK하이닉스 파는 것을 보고 팔면서 삼성전자 땡기면서 이 포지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포지션이. 이 그냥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지금 약간 상방을 해놨거든요. 대신에 380개 깨니까 풋매도 하나 더 넣어놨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풋 377을 이거 10개 늘리고, 그죠? 이거 2개, 최소 2개야 정도 이래놓고, 예, 어딜 매듭 때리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 360, 365, 367 요 자리에다가 매도 겁나게 때리겠죠. 아니면 306 여기 때리든가 이렇게 때릴 겁니다.
왜냐하면 372까지 열려 있으니까. 물론 다시 되돌리겠지만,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이런 포지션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알고 있어야 내가 포지션 플레이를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내가 열어놓고 매매에 대응할 건지 답이 딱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본인들의 뭐 5분봉상에서 이 이평선을 활용하든지 뭐 15분봉, 30분봉에서 활용하는 거는 각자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선물 382.5 넘어가야 된다. 지금 이 시장에서 무조건 넘어가야 된다. 그리고 삼성전자 79,000 깨면 안 되죠. 깨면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오늘 찝찝한 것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고점 385가 고점이었어. 이때 19일날 20일날 제가 톡방에 아 이거 고점 징후인데 고점 징후인데 계속 남겼거든요. 저희 톡방 그 게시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남겼어요. 아 이거 고점 징후인데 이 방송에서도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382.5를 일단 넘어야 돼. 많이 못 넘으면 아 일단 380 깨고 75까지 일단 열어두자. 만약에 재미없으면 재미없다는 게 뭡니까? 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만 콜 372 이 매도 금액이 늘어난다면 아 372까지 열어둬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마음 편타. 이런 다양한 간단한 얘기가 아니고 시나리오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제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지금 상황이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최악의 상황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몰매 맞아보면 진짜 장대 음봉 나올 수 있다. 그 하나 머릿속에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선물 372까지 가는구나 하고 그냥 분명히 그때는 원웨이 나온다. 아시겠죠? 그러면 파생하시는 분들은 뭐 대박 나는 장이죠, 그때. 예. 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